네, 이번 영상은 제가 또 두산중공업과 더불어서 또 좋아하는 기업 중에 하나인 두산퓨얼셀 종목 리뷰고요. 음, 일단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주가 많이 빠졌죠? 네, 한 사 퍼센트가량 빠졌고 지금 시총이 이조 육천오백억 정도 되네요. 최대 주주 지분이 많은 편이라 음, 유통하는 주식이 상대적으로 오십 퍼센트대면 되게 적은 거예요. 네, 메리트가 있어요, 그 부분에서. 그리고 최근에 매매 동향이 확실히 외국인들이 되게 애정하는 종목이죠. 최근에 많이 사고 있어요. 많이 사고 있고 한 달가량 해서 보유율이 삼 퍼센트 넘게 올랐죠. 외국인 지분이. 근데 오늘은 팔았습니다. 외국인이나 기관이 팔아 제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오늘 좀 빠졌죠. 이제 차트를 한번 볼게요. 일단 상승세가 확실히 가파르죠. 가파르고 뭐 월봉 주봉까지 괜찮은데 오늘 좀 빠지면서 올라가던 상승세의 그 오일선이 이제 평행하게 됐죠. 그러면 이제 네 시간 봉 보면 이제 오일선이 이제 꺾였죠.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일 차적으로는 사만 칠천오백 원의 지지 라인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 두 번째 지지 라인은 사만 육천 원 선, 사만 육천 원 선, 이 정도. 여기 지지 라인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일선이 꺾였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시간 봉 보면 완전 꺾여갖고 지금 이십, 한 시간 봉이 이십일선을 깨먹은 상태죠. 그래서 사만 칠천오백 원 선을 지지하면서 지금 다시 이제 봉을 만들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단기적으로는 확실히 좀 조심해야 될 구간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앞으로 뭐 굉장히 좋은 종목은 분명하지만요. 일 차적으로 이 라인 사만 칠천오백 원 라인의 지지를 계속해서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지지를 받으면서 저점 고점을 높여가는지 아니면 이 지지를 깨먹는지, 그럼 그 다음 레벨을 또 이제 지지를 봐야겠죠. 네, 그리고 이제 스토캐스틱을 보면 확실히 뭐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을 해서 주가가 잘 오르다가 유상증자 발표한 지점부터 해갖고 이제 주가가 널뛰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여기서 쌍바닥 이제 쓰리바닥이 나면서 주가가 이제 단기 조정 받고 나서부터는, 그리고 또 유상증자 물량 소화하고 이제 그 이슈가 끝나고 나서부터는 주가가 다시 이제 좋아질 것으로 보이거든요. 외국인 지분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아무래도 신재생에너지 섹터다 보니까 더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일단은 단기적으로 확실히 조심해야겠죠. 네 시간 봉에서도 지금 쌍봉이 났죠. 그리고 네, 확실히 쌍봉이 났죠. 한 시간 봉에서도 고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divergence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divergence라고 이 캔들의 고점은 높아지는데 이런 보조지표, stochastic이나 뭐 알에스아이 같은 보조지표의 고점은 낮아집니다. 그럼 주가는 떨어지, 주식에 확실한 건 없지만 백 퍼센트는 없지만 떨어질 확률이 더 높, 높은 거죠. 단기적으로. 근데 뭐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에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정말 매력적인 기업이 뭐 틀림없죠. 뭐 주가가 지금 사만 칠천팔백오십 원이면 뭐 중장기적으로 육만 원 그 이상 아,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전고점이 한 육만 원 초반대 부근이면 이 전고점 치러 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나중에 넘어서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예상할 수 있는데 지금 얘기하는 거는 단기적인 흐름이에요. 단기적인 흐름. 최근에 주가가 완전, 완전히 사만 원대 초반에 저점을 찍고 나서 많이 올랐죠. 이십 퍼센트 이상 구간 오르고 나서 이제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는 구간에 돌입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볼밴에서도 지금 이제 볼밴에서도 상단 구간을 터치하고 나서 이제 기준선 부근으로 횡보를 하면서 조정을 받을지 그거는 이제 지켜봐야겠죠. 이제 일목균형표로 보면 구름선을 뚫었다가 다시 구름선의 지지를 확인하는 구간이죠. 이 안에서 놀 수도 있고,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는 이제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나서 이제 가는 방향이고, 이 오비브이 같은 경우에도 이 거래량이 어느 정도 이제 이 물량을 쥐고 있는 주포가 물량을 털지 않았죠. 근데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알에스아이가 꺾이는 중이죠. 네, 단기 조정 구간이라고 좀 보이네요. 뭐 길진 않겠죠. 그렇지? 네, 투자 심리선도 좀 꺾였죠. 네. 지금 이십 일 이격이 한 구 퍼센트 수익이 나는 구간이어서 아직까지 수익 구간입니다. 시장 참여자들의 수익 구간이죠.
음, 간단하게 그래서 이제 요약하자면 중장기적으로 추세 나쁘지 않다, 괜찮다. 그리고 유상증자 이슈라, 이슈랑 물량이 어느 정도 소화되면 이제 내년에 두산퓨얼셀 굉장히 전망이 밝다. 예, 수소전지 쪽 굉장히 전망이 밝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뭐 두산 그룹 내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기업 중 또 하나 아니겠습니까? 두산중공업과 함께. 그래서 이 신재생에너지 섹터는 정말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한, 한 뭐 내년은 뿐만 아니라 삼 년, 뭐 오 년 계속 관심 있게 봐주, 봐야 될 섹터가 신재생에너지, 뭐 그 중에서도 뭐 수소, 풍력, 태양광, 네, 이쪽을 특히, 그리고 이차 전지 쪽 관련해서도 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두산퓨얼셀 리뷰를 마칠게요. 감사합니다.